여러분들 정말 대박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미국의 경제학자로 유명한 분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 피터 시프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금 자체를 굉장히 옹호하는 사람이에요. 예전부터 금이 최고다라고 계속해서 발언을 했던 사람이고 직접 자신의 이름을 걸고 금을 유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팟캐스트라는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유튜버예요. 그렇기에 세계인들하고 굉장히 많이 소통하는 경제학자인데 보시면 얼굴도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는 사람인데 이번에 시바이누에 대해서 엄청난 발언을 했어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코노미스트 피터 시프, 경제학자 피터 시프가 확고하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바로 시바이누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요. 이전 말로 비트코인을 놓쳐서 너무나도 아쉽지만 그래도 지금은 시바이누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남아있다, 이런 얘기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전했습니다. 이게 왜 엄청난 이슈냐면 피터 시프는 원래 비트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이었습니다. 막 욕을 하다시피 했었는데 예전에도 그 금이랑 은이라는 실물 자산이 있는데 왜 비트코인을 구매하냐는 식으로 발언을 했단 말이에요. 미국의 유명 경제학자가 이러한 발언을 한다라는 건 일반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디지털 자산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회의적인 관점으로 봤었는데 지금 이번에 자신의 발언을 완전하게 다 뒤집어 버렸어요. 피터 시프는 금 자체로는 식료품 같은 것들을 사고 팔 순 없지만 시바이누를 통해서는 향후에 직접 통화처럼 매매가 가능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금이 수세기 동안 통화로서 엄청나게 많이 사용이 됐지만 일상적인 거래에서는 사실상 적용되는 게 제한적이다 말을 했어요. 그리고 암호화폐가 이런 사용성하고 가치 창출의 면에서 잠재력이 더 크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디지털 통화는 결국 뭐다? 암호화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발언을 정말 대놓고 한 겁니다. 지금까지 금이 최고다라고 말했던 사람이 갑자기 암호화폐에 대해서 입장을 바꾸면서 추가적으로 시바이누에 대한 얘기까지 하니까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달아오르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도 놀라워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나주고 있고요. 이런 유명한 경제학자의 영향력이 곧 엄청나게 크게 불어올 텐데 가장 집중해서 보셔야 할 건 피터 시프의 발언 이후로 시바이누가 몇 주 동안에 굉장한 고래들의 매집이 나타나고 있고 7주 동안 있었던 보합권을 깨고 강력한 반등의 지지 라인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한 겁니다. 시바이누가 지금 저점에서 엄청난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사실 홀더자라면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고요. 추가적으로 시바이누가 DAO를 출시한 이후에 소셜 커뮤니티 추가 순유입이 243만 명에 도달을 해준 상태예요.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8월 이후에 지금 최고치의 커뮤니티가 이루어지고 있고 현재 나온 금리 인하 이슈와 여러 가지 시바이누의 성장 가동률, 정말 여러분들에게 코인 시장 마지막 부자가 될 기회가 온 걸지도 모르겠네요.
그런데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코인 시장은 누군가 손해를 봐야지만 누군가는 수익을 보는 구조로 이루어진 시장입니다. 물론 코인 시장 말고 다른 투자 시장도 그렇죠. 그런데 왜 항상 손해를 보는 건 우리들 뿐일까요? 여러분도 소문으로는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 이런 소문들은 한 번씩들 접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한텐 그런 기회조차 오지 않을까요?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기회는 여러분들에게도 항상 찾아왔습니다. 만일 내가 지금 코인 시장에서 손해를 보고 있더라면 투자 방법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건데, 아마 코인 정보 좀 찾아보신다면 이 사람 한 번씩들 접해보셨을 겁니다. 사진 속 주인공은 다빈치 제레미, 뛰어난 선견지명의 능력으로 비트코인을 저렴하게 구매한 인물이죠. 심지어 비트코인을 혼자만 구매한 게 아니라 정확히 2013년 5월 9일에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요. 같이 한번 봐보실게요.
A lot of you are skeptical. A lot of you don't believe in the Bitcoin system, and that's fine. You can stay on the sidelines, but if you really, really want to become wealthy in the future, I would suggest you take one frickin' dollar, $1, buy some Bitcoins, put it in a goddamn wallet, put it a fucking away. Okay, I'm sorry for swearing, but you know what? It's just a dollar. Get some Bitcoins, put it away. Goes to nothing, who cares, right? You only spent a dollar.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다빈치 제레미는 분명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을 단 1달러라도 구매하라고 권유했습니다. 이 당시 비트코인의 가격은 원화로 1,000원. 만일 제레미를 믿고 비트코인을 구매했더라면 비트코인 가격 최고점을 기준으로 900만 프로 이상의 수익, 1,000원으로 1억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거죠. 물론 11년 전엔 코인에 대해 정확히 알지도 못하고 실체가 없는 가상화폐에 대해 인식은 부정적이었기 때문에 11년 전 이 영상을 보셨더라도 여러분들이나 저 또한 비트코인을 구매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수면 위로 올라오며 10만 원, 100만 원, 심지어 1억까지 올라가는 걸 우리가 살아 숨쉬는 동안 일어난 일이었던 건 사실이죠. 이미 지나간 일 돌아봐서 뭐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우리에게도 비트코인을 저점에서 구매할 기회는 언제나 있었습니다. 심지어 최근까지도 말이죠. 현재 보이시는 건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차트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분명 세 번의 기회가 찾아왔었습니다. 이 세 번의 기회 중 한 번이라도 비트코인을 매수했더라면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부자가 된 소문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저는 여기서 절대 끝이 아니다, 아직 기회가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앞으로 코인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선 지금부터라도 새로운 기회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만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먼저 코인 시장에는 누가 군림하고 있죠. 강력한 세력, 고래라는 명칭의 세력이 군림하고 있죠.
고래들이 매수하는 것만으로도 코인의 펌핑이 찾아오고 고래들의 움직임에 따라 코인이 좌지우지한다는 것, 코인 투자자라면 누구든지 알고 있는 사실일 겁니다. 코인의 근본적인 구조상 막대한 자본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상승이 불가피한 구조기 때문에 코인의 상승을 위해선 보고 있는 코인 종목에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지, 고래들이 동향이 어떤지 보는 건 투자하기 전 미리 봐야 되는 부분 중 하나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하죠. 전 세계 코인 거래소는 10,000개가 있고 여기서도 셀 수 없는 코인들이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많은 코인들 중에서 과연 어떤 코인을 사야 하는지 당연하게도 혼동이 올 수밖에 없죠. 하지만 어떤 코인을 사야 하는지는 생각보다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코인의 근본적인 부분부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코인은 무슨 기술로 만들어졌죠? 바로 블록체인 기술로 만들어진 암호화폐죠. 정체불명의 인물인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 탄생된 기술인데 비트코인의 가치가 계속 상승하는 것도 블록체인 기술의 가치가 그만큼 인정됐기 때문에 상승한 건데요. 여기서 파악해야 할 점은 블록체인의 정확한 정의입니다. 블록체인은 누구나 열람할 수 있는 장부에 거래 내역을 투명하게 기록하고 여러 대의 컴퓨터에 정보를 복제해서 저장하고 데이터를 분산해주는 기술인데, 쉽게 말해서 코인의 거래 내역을 데이터로 분산해 기록을 해놓고 누구나 열람할 수 있게 해주는 투명한 공공거래 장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코인을 구매하는 모든 거래 내역은 거래 장부에 기록되고 구매한 날짜, 시간, 어떤 종목을 얼마나 샀는지 이 모든 부분을 볼 수 있다는 건데, 결국 고래들도 코인을 구매하는 유저기 때문에 고래들이 사는 종목들도 거래 장부에 당연히 기록이 되겠죠. 네, 그렇다면 고래들이 매집하는 종목도 우리가 충분히 볼 수 있다는 건데, 어떤 종목을 대량 매집하는지, 어떤 종목을 구매하고 있는지 이 부분만 정확히 볼 수 있다면 고래들의 수익률도 우리 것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우선 코인에는 mainnet이라는 게 존재하죠. mainnet은 독자적으로 구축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생태계인데 여러분도 잘 아시는 코인들 이더리움, 리플, 폴리곤, 솔라나 이 코인들은 mainnet을 독자적으로 구축한 암호화폐입니다. 암호화폐에서 자체 mainnet을 구축했다는 건 굉장한 호재로 보기 때문에 각각의 코인들이 전 세계로 유명세를 떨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시장에 상장돼 있는 여러 코인들은 이런 mainnet이 있는 코인을 이용해서 이더리움 기반, 폴리곤 기반, 솔라나 기반 이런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알트코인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mainnet이 있는 코인들은 사용자의 지갑 주소만 알 수 있다면 거래 내역을 전부 볼 수 있는 이더스캔, 솔라나 스캔, 리플 스캔, 폴리곤 스캔 여러 가지 스캔 사이트가 존재하는데요. 실제로 몇몇 투자자들은 이런 스캔 사이트를 통해서 투자에 참고하고 이 투자 방식을 이용해서 수익을 보는 사람들 또한 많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저 또한 과거에는 스캔 사이트를 이용하면서 투자했지만 문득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이런 스캔 사이트를 통합시키고 고래들의 지갑만 볼 수 있는 사이트는 없을까?
네, 분명히 기술력 있는 개발자라면 그런 사이트를 개발해놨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코인 투자를 잠깐 멈추더라도 많은 정보를 찾아보며 분명히 있을 거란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서치를 해서 찾아본 결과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고 실제로 제가 생각한 사이트는 존재했습니다. 이 사이트 덕분에 시간 효율을 아끼며 굉장히 자본을 끌어올릴 수 있었고 어떤 사이트인지 궁금해 하실 여러분들에게도 긴 말 안 드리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사이트인데 분위기가 어둠컴컴하고 조금 무섭게 생겼죠. 여기 있는 언어들을 파파고로 번역해서 보니까 전부 러시아어더라고요. 제가 러시아어는 잘 몰라서 파파고로 번역하면서 같이 사이트 봐볼 건데요. 먼저 맨 위에 보시면 이 사이트는 현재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나머지 부분도 뭐 사이트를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클릭하는 부분 눌러봐도 아무 반응도 없어서 처음에는 그냥 폐쇄된 사이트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 밑에 집 모양 보이시나요? 제가 우연히 찾아냈는데 여기 부분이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릭을 해보니까 러시아어로 장문이 길게 써져 있더라고요. 여기도 파파고로 번역해서 같이 봐볼 건데요. 첫 번째 문단을 번역해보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는 동안 외부 누출이 발생했을 때 사이트를 닫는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되게 보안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죠? 바로 두 번째 문단도 번역해보면 동지들 우리 기술에 대해서는 절대 발설하지 마라. 세 번째 문단은 여기서 동전은 코인을 말하는 것 같죠? 코인은 진짜 화폐가 되고 우리는 동전을 미리 벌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네 번째 문단도 번역해보면 그들이 동전을 모두 파는 순간 우리는 나가야 하니까 너무 오래 지체하지 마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그들은 아마도 고래를 말하는 것 같죠? 마지막 문단 번역해보면 코드를 알면 우리와 함께 파트너가 될 거다 이러고 문단이 끝이 나는데 더 이상 뭐 글도 없고 여기 집 모양 눌러봐도 다시 위로 가져서 그냥 어그로성 사이트인 줄 알았는데 여기 부분 보이시나요? 여기 부분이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왼 가면 8개랑 밑에 글이 하나 있는데요. 이 글도 번역해보면 재벌 총수들의 지갑이에요. 나는 당신이 그들을 따라가길 바랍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재벌 총수는 고래들을 말하는 것 같고 여기 보이시는 주소가 지갑 주소를 말하는 것 같죠. 그래서 여기 가면 부분도 클릭이 되는데 클릭해서 보면 어떤 코인을 사고 팔았는지 전부 나와 있는데요. 이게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모자이크를 해놨는데 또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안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서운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만 일부 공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구매 방법, 종목, 수량, 거래 방식, UTC 기준으로 시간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맨 밑에 종목을 먼저 봐보면 심볼명이 XMR이라 나와 있죠. 찾아보니까 모네로 코인이었고 바로 차트랑 비교해서 봐볼게요. 여기 XMR 모네로 코인이 맞죠? 첫 매수 날짜가 8월 13일인 걸 볼 수 있는데 여기 부분에서 매수를 한번 들어갔었고 추가적으로 14일, 17일, 20일 계속 매집을 해주다가 24일 날 머리 부분까지 올라갔다가 전량 매도 한 게 눈에 보이시죠? 현재 장세가 안 좋다 보니까 단기적인 관점으로 일괄 매도하는 방향으로 매매하는 것 같죠? 그 이후로는 계속 떨어지고 물량대를 버티다 못해 27일 날 엄청난 낙폭을 보여줬네요. 다음으로 HNT, 이건 잘 아는 코인이라 말씀드리는데 헬리움 코인입니다. 이것도 차트랑 한번 비교해서 보면 25일 날 많은 물량대를 쏟아낼 때 그 물량들을 현재 지갑 주인인 사람이 담아낸 걸로 보이고 26일 날 두 번이나 매수해줬는데 이때 엄청난 양봉이 나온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29일 날 전량 매도를 진행해주면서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봤다는 걸 볼 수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장 증시가 안 좋은 상황이다 보니 고래들의 장기 매집은 대형 코인인 비트코인에 하는 흐름이고 알트코인들은 전부 단기적인 관점으로 매매하는 부분인 것 같네요. 그리고 세 번째, 심볼명은 OM이라고 나와 있죠. 이건 만트라라는 코인인데요. 이건 단타 치듯이 하루 만에 매수했다 팔아버렸네요. 무슨 일인지 차트랑 한번 같이 봐볼 건데 9월 1일 날 3천만 물량을 매수해주고 9월 2일 날 엄청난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욕심 없이 물량 전부 털어낸 걸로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현재 보여드리는 고래로 추정되는 지갑주인은 세 번의 코인을 매매할 때 단 한 번도 손실을 보지 않고 전부 수익권으로 마감한 걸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위에 부분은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따로 해놨는데요. 현재 고래가 매집 중인 종목이라 쉽사리 공개해드리면 안 될 것 같지만 일단 차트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게 현재 모자이크 처리가 된 종목의 차트인데요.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과거에 종목을 공개했었다가 불법 리딩 업체에서 유료 회원들에게 돈을 받고 종목 판매를 하는 일이 있어서 제가 크게 골치 아팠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지 않으면 도의가 아니고 불법 리딩 업체는 분명히 걸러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010-2764-5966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 고래라고 보내주시고 확인을 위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할 거기 때문에 댓글에도 고래라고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이트가 보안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러시아에서 만든 사이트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아직 구독자가 적어서 러시아까지는 제 영상이 유출이 되지 않을 거니까 댓글로 고래라고 적으신 다음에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종목 드릴 건데 구독자분인 게 확인이 되신다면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계속 공유해 드릴 거니까 저와 한 배를 타시고 큰 수익 벌어가실 분들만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하락세가 계속 나와서 많이 힘드신 거 알기 때문에 유튜브에 직접 영상까지 촬영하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힘내시라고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당연히도 금전 요구는 드리지 않고 추가적인 요구사항도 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자료와 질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